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난파선 자리를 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쭈쭈바는 미리 준비해놨고 혹시나 일단은 한 칸 비워두자고. 에이 씨발, 빅뱅 버려. 재물 재물. 빅뱅 줬으니까, 어? 재물 바쳤으니까. 자, 갑시다 갑시다. 이거 저번에 해봤는데 죽어가지고 30% 안 하면 죽더라고. 버스크는 약간 포기해야 돼. 최소 보름은 갇혀있어야 된다고? 나한테 그 정도 열정 없는데? 얘 이 정도 게임 아닌데? 그러니까 연휴 동안 얘랑 같이 살라고 일단은 하루에 쭈쭈바 2000개씩 얘한테 써보자. 그럼 언젠간 오지 않겠어? 그러니까 하드 트레이닝 하는 것처럼 하는 거야. 매일 근육을 찢으면서 성장을 하듯이 쭈쭈바 2000개를 찢으면서 근성장 아닌 근성장을 하는 거지. 사이타마식 훈련법이야. 매일매일 쭈쭈바 2000개, 그걸 매일 반복한다. 언제까지? 내가 파산하기 전까지. 원래 그 베팅에도 그런 법칙이 있잖아. 딸 때까지 계속 두 배씩 두 배씩 하다 보면은 언젠간 원금 회수 그 이상이 된다고. 어? 무조건 내가 돈을 버는 구조, 그 알죠? 내가 이런 돈에 두 배씩 계속 박다 보면은 언젠간 웃으면서 집에 갈 날이 있지 않을까? 비슷하게 하는 거지. 그러다 서울역에 앉는 거라고? 앉을 순 있네? 어, <laughs> 와, 앉을 순 있잖아. 이거 완전 루키 미키잖아. 어? 서울역 왕초하지 뭐. 어. 서울역에서 팬미팅 합니다. 아니 이거 너무 상어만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샤크만? 저 개맛없어. 씨발 건강해지는 것 같아. 실제로는 버프가 없어지고 있어. 아니 여기 1층에 샤크가 잰다는 건 진짜 난 너무너무 속이 나가버려요. 아니 얘는 근데 평소에 뭘 처먹길래 배가 그냥 이렇게 파전 막걸리 존나 잘 마시게 생겼냐? 여기서 하면 적자 너무 심하지 않냐고요? 다 똑같음. 파산이냐고요? 파산은 아닌데요. 파산이면은 여기서 이걸 할 수가 없지. 다 고점 보고 생각하는 거잖아. 어? 주식을 들어갈 때도 고점 보고 들어가고, 장사를 할 때도 사업을 할 때도 다 고점 보고 들어가잖아. 그냥 무조건 샤프에서 먹는다는 마인드야. 어? 이렇게 걱정하면서 백날 살아봐. 내가 변하나? 형, 아이 망둥이한테 뜨는 건 아니지. 아, 내 씨발 선을, 이건 아니죠. 상업이라고요? 쌍상업이라고? 이거 쌍상업이라고? 구라치지 마. 뒤진다. 억울하다 억울해. 쌍상업 메렌지 200이라고? 쭈쭈바값 회복 나이스. 개꿀. 근데 이거 사는 법사 있냐? 법사가 없잖아. 어? 법사가 나와주세요 샤프아이즈. 내가 열심히 노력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먹고 싶어요. <laughs> 오늘이 두 번째 파밍하는 날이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았지만 어? 먹고 싶습니다. 에? 주세요 제발. 나 먹으면은 다른 궁수들도 다 잘 뜨라고 내가 열심히 열심히 빌게요.
뭐야? 아, 샤프아이즈가 나오라니까 이 책은 뭔데요? 아니, 독서 안 한다고! 아니, 오래된 책은 저거는 돈이 안 되잖아. 이야, 15만원. 아니, 책이 물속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적어도? 아니, 그렇게 따지면 씨발 상어도 두 발로 걸으면 안 되잖아. 아유, 씨발. 아니, 어떨 때는 버프 해제가 맞고 안 맞고 이게 차이가 뭔지 모르겠네. 그냥 내가 무적 상태일 때 안 맞는 건가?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안 맞는 기준이 뭐지? 확률이라고 그것도? 아, 뭐가 많이 나와서 기대했는데 마나 엘릭스하고 나침반이었고요. 아, 골드리치가 씨발 메이플랜드에 독을 풀었네? 특급 우편 도착. 뭘까요? 특급 우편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왜 내 주머니에 있는데 지금. 이거 대리작 해달라고요? 저거 이거 붙으면 2억 5천이라고? 에? 책임 없는 쾌락이라고? 슛! 도망가! 아, 내 슈퍼하자 했잖아요. 아이씨. 아, 내 슈퍼하자 했잖아요. 아, 진짜! 아, 책 안 읽는다고! 저거 있냐고? 왜 안 먹냐고요? 있는데요? 나 독서 좀 하라고? 아니, 나 분명 초등학교 때 2단에 독서왕 받았는데? 기타템 팔고 오라고요? 그럼 자리오 할 거잖아. 당신 속셈 모를 줄 알고? Oh my god. 에에에. Oh my god. 요즘에 KFC에서 치밥 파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굉장히 맛있답니다. 안 보이는 먹방 뭐냐고요? 아니 뭐 캠을 켤 순 없잖아. KFC 치킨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예. 그것만 알아두세요. 안 보이긴 하는데 맛있게 먹고 있다는 것만 알아줘. 아, 잠깐 천국 갔다 왔어. 아, 호! 아, 내가 볼 땐 전쟁 날 때, 아니 총기 대신 KFC 치킨 들고 이제 적진 한가운데 가면 바로 씨발 평화 통일이라니까. 진짜 oh my god, damn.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인간이 되어야 된다고? 소크라테스가 그렇게 말했다고? 내가 볼 땐 그 인간도 KFC 먹었으면 그 말 바로 바꿔. 아니, 그래서 소크라테스 KFC 먹어봤어? 바로 그냥 인생에 대해 철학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오늘 팍 몇 호 쓸지 고민한다고 이 새끼. 무슨 튀김으로 어떻게 먹을지. 어? 야, 소크라테스 KFC 안 먹어봤잖아. 못 먹고 죽어봐서 그래 그 인간도. 어. 그래서 소크라테스 3일 굶기고 KFC 갖다 주면 안 먹을 거야? 그냥 그 정도 성인 군자는 못 봤어. 어. 회사하면 이제 뭐 하냐고요? 방송 꺼야죠. 이제 눈을 떠야지. 꿈에서 깨야지. 메이플랜드라는 달콤한 꿈을 꿨잖아. 꿈에서 일어나야지. 파산하면 뭐 할 거냐면요, 이제 피아노스 종군 기자 할 거거든요. 피아노스 제보 받습니다. 좌붕 150, 우붕 100. 종군 기자 하면서 <laughs> 돈 매수 벌겠습니다. 예. 이거라도 해야지. 누군가는 굳은 일을 해야 되잖아. 어?
창팝으로 다시 가자. 기가 창섭. 샤프 뜨면 뭐부터 할 거냐고요? 그냥 한보로 장갑 그냥 템 세팅 해줄 거예요. 예, 남은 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직작 같은 거 뭐 좀 이제 앞으로 좀 뭐 많이 보여드리겠죠? 샤프 팔아서 월세 낸다고? <laughs> 아, 그냥 월세를 내는 게 컨셉 맞다고요? 쌀숭이! 아니 하다못해 이 망둥이 집이라도 없으면 좋겠네. 망둥이 집도 은근 거슬리네. 아, 자리, 아니 자리 팔면 뭐하게. 자리 팔아도 지금 당장 할 거, 사냥할 거 아니잖아. 약간 딜레마긴 해. 안 떠서 팔고 싶은데 내가 씨발 지금 당장 이 자리를 떠나면 다음 누군가가 혹시라도 먹을까봐 그 배알 꼴림에 도저히 자리를 팔지 못하겠어. 어? 내 다음 사람이 먹을까봐. 남이 먹으면 그냥 축하해주자고? 아, 할게. 아직 안 먹었잖아. 안 먹을 때까지, 먹기 전까지는 심보가 고약할 순 있잖아. 먹으면 축하해줄게. 그 전까지는 용납할 수 없어. 먹으면은 축하해준다니까? 그 전까지는 안 된다고. 내가 먹을 수 있냐고? 거 아니야. 와, 딸기고리 씨. 아, 여기서도 딸기고리가! 여기서 뜨면 어떡해! 리브레에서도 충분히 먹었잖아. <laughs> 여기서도 떴어! 할 수 있다. 띄울 수 있다. 힘들지만 힘들지 않다. 웃을 수 있다. 마지막에 웃는 자가 내가 될 거다. 30분 잡는데 벌써 비리다고? 헤이 만삐삐! Hey, bullshit 같은 소리 그만하고 빨리 컨트롤 키 누르라고. 어? 파워 엘릭서다. <laughs> HP HP 어!
語れない、眠れない。
빨리 사가지고 하겠습니다. 야, 오늘 쭈쭈바로 얼마 쓰는 거야? 마을 간 김에 샥스피 좀요. 기타템 정리는요? 아이, 급해 급해! 지금 자리 먹히면 어떡해! 급해! 다음에 보내줄게. 급해! 내 자리 뺏기면 어떡해! 뺏긴다고 내 자리가! 아, 비켜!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내려가야 된다고! 끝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뺏기면 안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진짜 더럽게 많이 먹긴 하네. 아우, 그냥 진짜 그냥, 어? 뭐 준 것도 없으면서 그냥 지금, 어? 아니, 난파선의 무덤이 아니라 그냥 내 무덤이야. 지금 여기가 지금, 어? 미치겠어 그냥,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가 없어. 샤프아이즈 이 집을. 내가 난파선이야 내가, 어? 아, 호신부적 없었으면은 진짜 나, 어? 게임 껐다. 다행이다 사나서. 아, 이번에 마나 엘릭서가 없네. 이런 미친. 아! 아! 진정하라고? 상황이 안 바뀐다고? 내 기분은 좀 나아질 수 있잖아.
내 기분은 좀 나아질 수 있잖아. 그거 뭐야, 보냈다고요? 왜 보냈네 진짜? 에? 맑은 물 나 샤프 뜨면 3%라고요? 3%면 얼마야? 1,500만 원이네. 5억에 팔면? <laughs> 이거 샤프아이즈 펀딩인가 그거냐? <laughs> 꼭 먹길 바라라고요? 여기까지라고요? 만삐삐? bullshit 같은 소리 그만하고 내일 와서 다시 할 수 있도록. 경험치는 먹었잖아. 160시간 했다고? 200시간 채워. 내일은 다를 수 있잖아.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똑같은 법은 없잖아. 어제와 다른 오늘이 있듯이 내일은 오늘과 또 다를 수 있잖아. 파이팅 할 수 있도록. 4일 동안 4개 먹은 사람이 있다고요? 축하해주자 우리. 하루에 하나씩 먹은 사람 축하해주자. 진심이 안 느껴진다고? 안 담겨있으니까 진심이. 시기 질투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그 사람은 나보다 더 열심히 했겠지 당연히 메이플랜드를. 솔직히 나는 성실하게 한 건 아니니까 사냥만 좀 성실하게 했어. 제 말 들으니까 파밍 욕구가 싹 사라진다고요? 내 말을 듣고 파밍하면 안 되지. 나는 항상 칭얼거리잖아. 이 칭얼거리는 용기사를 말을 듣고 이제 의욕이 안 나죠. 그러니까 항상 좋은 말 해주는 사람들 있잖아. 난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이고 듣기 좋은 말, 내가 듣고 싶은 말, 긍정적인 말을 해주는 사람들 있잖아. 거기 가면 이제 파밍 욕구가 싹 나오죠. 이게 내 방송 보면은 그냥 징징거리지, 승질 부리지, 파밍하다가 파산하지. 달콤한 말을 해달라고요? 안 돼, 안 돼. 내 길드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예, 의미 없어요. 저도 길드 바꿀 거예요. 예, 친구 길드라 길드 가입하자고요? 그냥 적당히 이름 있고 적당히 조용한 곳, 그런 곳 가고 싶습니다. 근데 솔직히 길드에 막 그렇게 디테일하게 관심이 없어서 가끔씩 작품 잡고 가끔씩 파플 잡고 내가 별 활동 안 해도 이제 그냥 여유로운 라이프, 메이플 라이프를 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습니다. 아니 길드 들어가면 좋은데 그냥 참 애매해. 길드를 좀 들어가야 편한 게임인데 근데 길드 들어가서 내가 웃으면서 헤어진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물론 메렌에서는 그런 경험이 아직은 없어요. 만났던 사람들 솔직히 다 좋은 사람들이고 막 여기서 뭐 조금 친해졌던 사람이 있다면은 다 좋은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내가 했던 게임들이 그냥 다 길드 들어가잖아? 그냥 진짜 지옥이었어 항상. 길드 들어가면 왜 지옥이냐고? 내가 몇 번 말한 적이 있는데 내가 들어갔던 길드가 당연히 이제 본매 혹은 뭐 던파라든가 뭐 내가 이제 각종 했던 RPG겠죠? 로아라든가 그 어렸을 때 들어갔단 말이야. 보통 이런 거를 길드 들어가면은 그냥 진짜 가만히 있어요. 저 방송에서나 이렇게 떠들고 나대고 막 쌍욕하고 이런데 길드 들어가면 그냥 진짜 아무 말도 안 한단 말이야. 그냥 약간 안부 인사 정도. 근데 어렸을 때 길드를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어느 날 길마가 단톡방 같은 걸 판대요. 길드 단톡방 같은 걸 판대. 근데 오픈 채팅방이 아니라 옛날에 그때는 오픈 채팅방이 없어서 그냥 생으로 그걸 팠단 말이야.
단톡으로. 그냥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들어갔지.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길드 마스터가 여미새였고, 그 길드 단톡을 만든 이유가 누가 여잔지, 길드원 중에서 누가 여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프사 염탐하면서 이제 여자친구 막 꼬실라고. 근데 여기서 끝나면은 씨발 그냥 여미새네 하고 말면 되는데, 그걸 눈치채고 내가 나가니까 나한테 씨발 배신자 프레임 씌워가지고 저 새끼 씨발 순 나쁜 새끼예요, 엄석대 만들고 나 어? 막 나한테 막 한평아 내가 씨발 너 그럴 줄 몰랐다, 이렇게 우리를 배신하다니, 내가 널 죽여버릴 거다. 이거를 고작 20살 때 당했어. 이걸 당했는데 어떻게 길드를 또 들어가? 어? 그런 일이 이제 일어나지 않겠지. 근데 이런 좆같은 기억 때문에 길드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다. 솔직히 이게 존나 크게 한 번 있었던 건데, 그 뒤에도 이제 여러 가지 친목이나 길드 활동이나 이런 걸 가면은 너무 괴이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는 거야. 하다못해 로아를 하면서도 같이 게임을 하다가 씨발 한두 명씩 사라져. 게임 시작할 때 20명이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길드에 남은 게 5명밖에 없어. 이러니까 길드에 씨발 들어가고 싶냐고. <laughs> 나중에 또 이야기 들어보잖아? 누가 누구한테 돈을 빌렸는데 뭐 씨발 사기를 쳤다니, 뭐 돈을 빌렸는데 안 갚고 도망갔다느니, 어? 씨발 누가 누구한테 고백을 했는데 뭐 차였다느니. 그래서 절대 1원칙, 오프라인 모임 1원칙, 여자가 있는 곳에 가지 않는다. 이 원칙을 반드시 준수한다. 어? 편견이 아니라 내 인생의 그냥 절반 이상을 경험해온 빅데이터. 이건 학습으로 인한 빅데이터야. 어? 이건 빅데이터야, 빅데이터. 어? 물론 진짜 멀쩡한 사람도 진짜 많아요. 멀쩡하게 현생도 살고 게임도 열심히 해요. 좋은 사람이 당연히 더 많은 거 나도 느껴요. 근데 안 좋은 사람이 너무 강렬하게 안 좋으니까, 강렬한 사람 임팩트가 너무 세니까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 <laughs> 율천중학교는 남중이라 이런 측이 유해가 안 된다고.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그 길도 좋네요. 아, 딸기고리 씨 개새끼야! 나도 좀 쉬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딸기는 또 뭔데? 다빈키?
다빈키?
뭔가 처음 했을 때 의욕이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졌는데? 퍼킹 매네라 될 것 같은데? 지쳤으면 보물상자 한번 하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한번 할게, 한번 할게. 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떤지는 한번 볼게요. 보물상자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네들? 얘 잡으면 돼? 로 쓰면 돼? 한 방이 아닌데? 보상 나오는 거 맞아요? 왜 아무것도 안 줘? 저 알 나왔다, 알 나왔다. 저게 알이구나. 황금돼지의 찬란한 알. 씨발 뭐야? 하나밖에 못 얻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뭐야 이거? 10개는 먹는다고? 보통 11개를 먹는다고? 야 거짓말 치지 마. 장갑 제대로 끼고 니트 한번 하라고요? 아 진짜 장갑 때문에 안, 이게 한 방에 안 돼서 안 나온 건가? 벨트. 3월 1일까지는 이거는. 공은 없지? 그냥 다 올 힘 그냥 바로 지르면 되잖아. 야, 이 새끼야!